케리건, 그 상대는 가로시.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넌 이미 내 거미줄에 걸렸다.
일단 이 스킨 배경음악이 좀 달라요. 달라.
케리건, 그 상대는 가로시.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.
하수인 소환,
이제 누가 숨어있지?
주문 사용. 아, 이게 낫겠다. 무기 착용. 감정 표현 6개 들어볼게요. 인사,
반갑다. 부끄러워할 것 없어.
칭찬,
재미있었다.
감사,
도와줘서 고맙다.
감탄,
장난하는 건가?
이런,
계획이 틀어지는 건 정말 싫다니까.
위협.
죽이지 않아. 천천히는.
악사 영능 써볼게요. 괜찮은데? 공격.
군단의 모든 것을 삼키리라.
이 상태에서 그대로 있어요.
군단의 모든 것을 삼키리라. 군단의 모든 것을 삼키리라.
뭐야, 왜 다시 들어와?
군단의 모든 것을 삼키리라.
확실히 때렸을 때 그 찰진 느낌은 좀 좋단 말이야. 오케이, 피해받음.
피와 불.
그건 아직 공격할 수 없다. 그건 아직 공격할 수 없다. 마나가 부족하다. 마나가 부족하다. 어서 선택해라.
절 잡을 순 없을걸요.
카드가 얼마 없다.
절 잡을 순 없을걸요.
카드가 없다.
항복대사.
여기서 볼일은 끝났다. 군단의 모든 것을 삼키리라.
거미 케리건 죽기 영능 써볼게요. 오! 이쁜데? 아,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쁜데? 영능? 아, 잘 나왔다. 죽음의 기사. 사냥꾼 영능 써볼게요. 아, 이건 별로다. 흑마 영능 써볼게요. 오, 이뻐. 진짜 이뻐. 다시 써볼게요. 야, 흑마 잘 나왔다.
케리건!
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. 나는 너보다 더 진화했다.
오, 뭐야. 라그는 택실로리 스킨은 서로 만나도 그 미러전 대사가 없거든요? 얘는 있네?
케리건!
어둠은 차가운 바람을 타고 들이온다.
넌 이미 내 거미줄에 걸렸다.
안녕하세요.
반갑다. 부끄러워할 것 없어.
3조. 오. 다음 턴에 하신 안 나오면은 이거 두 개 바르고 이거 나가면 되거든요? 벌써 게임 터졌는데? 아, 이거 스킨 이거 원조 케리건이랑 좀 배경음악이 다르게 나와요. 오! 버프. 버프.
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.
야,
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.
3턴에 11x9 두 마리? 너무 좋은걸? 아, 질식으로 하나 잘렸다.
어느 것을 따를까?
몇 도라고?
필리는 그 처음 나왔을 때 리뷰를 하고 영상으로 올린 게 있습니다. 옛날 거. 필리 이미 있어요, 진작에.
성체는 건재하다.
너무 옛날 거여가지고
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. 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.
그때 아마 필리 스킨 리뷰할 때는 캠을 안 까가지고 목소리만 나올 겁니다. 근데 이제 그때 사용했던 마이크가 완전 최저가 마이크를 써가지고 음질도 별로 안 좋을 거예요.
불장난 좋아하냐?
독숨결.
시간 밖에
어? 궤도위성? 아, 독숨결 쓰겠다. 내가 볼 때. 있는 거 같은데? 없네? 끝났네요. 딱댐 따코 딱댐 따코.
빨리라.
넌 이미 내 거미줄에 걸렸다.
이게 카드가 전반적으로 잘 떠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큰일 났네. 안녕하세요.
반갑다. 부끄러워할 것 없어.
일단 1차적으로 이거 나갑니다. 다음 턴에 동전 이거. 근데 상대가 도적이어가지고 저 덱에 의심스러운 구매 들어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힐 것 같긴 해요. 제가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는 다음 턴에 동전 이걸로 나가요. 그리고 3턴 되면은 이걸 써.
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.
4턴에 요거 버프 다 받은 거 이거 나가기.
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. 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.
일어나라, 쌍둥이 그림자여.
기만한 거미줄. 아, 기만의 거미줄이구나. 야, 잘 떴네.
몇 호라고? 몇 호라고?
다음 턴에 알통컵 알통컵 이거.
이런 개떡 같은
알통컵 알통컵 알통컵.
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. 내
아, 근데 의심스러운 구매 있을 것 같다. 아씨, 괜찮아.
놈들의 마법을 삼켜라.
나 주문 안 쓸 건데.
몇 호라고?
아,
전쟁의 모든 것을 삼키리.
촉! 2뎀밖에 안 되는데. 이거 안 쓸게요. 어차피 다음 턴에 이거 쓸 거여서. 확정 킬각임. 할인매드 뽑았나?
할인을 잡으러 떠나볼까?
사나운 새들아 공격해라!
케리건! 여기서 끝내주마.
넌 이미 내 거미줄에 걸렸다.
오케이, 하수인 나왔어. 안녕하세요.
반갑다. 부끄러워할 것 없어.
다음 턴에 탐조로 짐꾼 들고 오죠. 어, 뭐야? 3턴에 예약속 쓰고, 그러면은 이거 쓰면은 얘 1코 되니까 4턴에 이거 3개 쓰고 이거 나가면 돼요. 자, 다음 턴에 내가 게임 터트리려면은 오른쪽에서 하수인 절대로 안 나오고 이 3번 버프가 여기 다 들어가고 나가면 돼요. 나이스. 1버프, 2버프, 3버프, 딴.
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. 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.
이 정도가 승패 진짜 잘 풀린 거죠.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?
이번엔 포기하겠다.
안녕하세요.
반갑다. 부끄러워할 것 없어.
이번 판 내가 이길 수 있는 확률 거의 제로.
얼어라, 부서져라.
분노의 모든 것을 삼키리.
아, 근데 진짜 오늘 게임 너무 안 풀린다. 뭐 항상 잘하면 좋긴 하지. 근데 이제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.
분노의 모든 것을 삼키리.
아, 근데 뭐 했다고 벌써 나 체력이 18이지? 이런 18? 체력이 너무 없다. 이거 키워야 된다고?
내 모든 것을 삼키리라.
이번 턴 약간 좀 위험해요. 메로우랑 그 뭐야 흡수 쓰면은 88 두 마리 나와서 빨리 좀 나오지. 이걸 이겼네? 아, 이게 되긴 하는구나. 이거 어떻게 이겼지?
대단한데? 이번엔 네가 이겼어.
케리건!
저 혼자서 제 사람들을 지키겠어요.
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.
안녕하세요.
말해봐라.
길리야, 제발 부탁인데 초반에 나오지 마라.
벨루발라.
너는 게임 끝날 때까지 절대 나오면 안 된다. 오. 야, 이런 게 가능한가? 상대 이번 턴에 공독점 돼지 나와야 돼요. 안 나오면 안 돼.
나 없인 팀도 없지.
아플걸. 공독점 돼지가 없네요. 아, 안강을 뽑았네. 한 마리 잘렸다. 어? 왜 얘한테 타겟팅이 가지? 일단 오케이. 아, 이게 초반에 길리가 안 나오면은 엄청나게 좋죠, 진짜.
후퇴해야겠습니다. 놀라워요.